님들 다이아 3을 못 찍으면 못 나가는 건가요? 지금 제가? 아, 페널티가 있어. 이거 딱 한 판 더 돌리면 딱 에메랄드 강등당한 다음에 이제 자러 갈 것 같거든요. 아, 4일 남았다고? 아, 4일 남았는데 못하진 않겠지? 오피셜 떴다? 뜨뜨랑 한다? 민교씨가 또 뜨뜨랑 한다는 소리를 한 거 보니까 큐를 돌려야겠네.
아니 다이아 몇이야? 3 찍었어?
한판 지면 MA이야.
아니 뜨뜨 형 할 거면 윤종이 형 버려야 돼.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뜨저유.
아뚱이 몇 점이지?
아, 씨발. 휴, 감사합니다. 저녁에 스크림 한다고? 난 스크림 할 자격이 없어. 진짜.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자, 여러분들 오늘 멸망전 관련해가지고 한번 이야기를 드리고 가려고 하는데, 여러분들 뭐 아시겠지만 이번에 멸망전에서 제가 점수 몇 점이죠? 39.9점. 와, 싼데? 멸망전이 시작이 됐잖아요. 그러니까 좀 진지하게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일단 민규씨가 이번에 점수도 많이 올리고 폼이 진짜 역대급이더라고요. 저번에 마스터 찍었을 때와는 또 다르게 진짜 오히려 더 잘하는 느낌이야, 지금이. 제가 하는 게임들도 워낙 많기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저는 lol에 집중할 시간이 사실 멸망전 시즌 때 이제 하는 거기 때문에 제가 그만큼의 폼이 안 나와요. 지금 제가 lol을 너무 못합니다. 제가 생각할 때 진지하게 lol을 하는데 lol을 너무 못해. 내 생각은 이거였어. 내 계획은 솔랭 점수 그냥 다이아 3까지 찍고 듀오로 찍고 싶진 않아요. 솔직히 얘기하면 여러분들 뭐 듀오로 참가 자격만 갖춰가지고 그런 느낌으로 가고 싶지 않고, 민규씨가 이제 나랑 계속 멸망전을 같이 하겠다고 얘기를 많이 하잖아. 내가 이제 군대 가기 전이라 민규씨가 나를 이제 좀 생각해가지고 좀 추억을 남기자 이 마인드인 것 같은데, 마음이 너무 고맙더라. 오히려 그렇게 얘기하니까 뭔가 멸망전을 같이 하면 안 될 것 같다는 생각도 좀 들더라고. 민교씨가 워낙 지금 존나 잘하고 있는데 스크림이라는 게 사실 존나 지기만 하면 재미가 없는 것도 맞긴 해. 근데 그냥 포기하는 건 아닙니다. 그냥 포기하는 건 아니고 제가 한번 오늘 솔랭에서 지금 최근 전적 보세요 여러분들. KDA 1.48. 솔랭에서 저격이 존나 많아요. 말도 안 되게. 아니 진짜 이게 진짜 말도 안 되게 많아 지금도.
헬로엑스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어?
아니 이게 뭐야? 1렙부터 뭐 칼바람 한 판 하고 시작하잖아. 아니 그리고 심지어 엄청 진지해.
또 내가 하는 챔프도 뭐 솔랭에서 탑원딜이 유리하다? 아니야. 팀게임에서 유리해 사실. 솔랭에서 탑원딜로 점수 올리려면은 진짜 그 점수 때보다 확 존나 잘해야 돼요. 왜냐면 팀이 나한테 맞춰줘야 되는데 솔직히 맞춰주진 않지. 근데 상대팀은 저격이 있어서 나한테 억까로 존나 오지. 존나 힘들어 솔랭 올리기가. 그러니까 한 다이아 3만 찍어도 솔직히 저는 다이아 한 1까지 가는 느낌이라고 봐요. 근데 그거를 못하잖아? 다이아 3을 솔랭으로 못 찍잖아? 나갈 이유가 애초에 없어. 내가 주챔을 잡는데도 이제 39.9점인데 다이아 3을 혼자 못 찍는다. 그럼 나갈 이유가 애초에 없는 거고, 뭐 저격, 억까 이런 거 다 알겠어. 그런 걸 다 뚫고 다이아 3을 솔랭으로 찍어야. Q 가리고 돌리는 거 의미 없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그냥 돌려서 저격들 존나 저격하라고 하고 오히려 날 죽이러 와 그냥.
바클린님 지금 꿀빨아.
아 근데 민규씨한테는 님들 이미 얘기를 해놨어요. 그 민규씨가 지금 점수가 개 가성비라서 좋은 팀들을 많이 짤 수가 있잖아. 그래가지고 나를 빼고 그냥 구조 좋은 팀을 만들어가지고 팀을 미리 짜라고 했어.
5개 5개 감사합니다. 뜨뜨씨 이번엔 뜨뜨씨가 먼저 민교씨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5개 감사합니다. 어제 윤종이랑 민교가 너까지에서 셋이서 할 거래.
민교씨 자고 있었어? 나 방송 중이야.
무슨 일이야?
나 다이아 3 못 찍으면 60점인 거 알아?
그게 무슨 말이야?
그렇대.
지금 몇인데 다이아?
지금 다이아 아닌데?
오늘 팀 구할 거 아니야.
맞지?
먼저 가.
40점으로 비워둘게, 40점. 일단 알겠어.
아, 진짜. 내가 진짜 다이아 3을 못 가는 사람이구나.
근데 이러면 얘네 좀 턴 길게 쓰긴 하는데 뭐 안 되나?
그러니까 바론 살짝 볼 생각하자.
나 텔 있어, 나 텔 있어, 나 텔 있어.
Bottom 맞아. 아이고 괜찮아 괜찮아.
Bottom bottom.
Bottom 가 bottom bottom.
Bottom, bottom.
님들, 만약에 강등당하면 진짜 딱 그만할게요. 하... 갔다 와서 하자. 뚜겨듀오는.
뜨뜨씨 민교씨 합방 끝나고 집 가서 방송한다던데 듀오로 못 올리나?
아니야. 내 게임을 못한다. 아, 저도 아쉽긴 한데 일단은 민규씨는 꾸준히 lol을 하고 있었고 저는 lol을 꾸준히 안 하고 있었잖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lol을 되게 많이 못해졌는데 진지하게 이제 게임을 하면 그래도 대회 때는 잘할 수 있을 거다 이런 좀 준비는 되어 있어야 되는데 사실 힘들어 구조가.
백일동 백이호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스크림만 맛만 보고 그 다음 결정.
근데 민규씨가 이번에 멸망전 하는 거를 좀 성적을 이제 냈으면 좋겠어. 잘할 때 성적을 내서 또 이제 가야지. 라스트 댄스 막 이러면서 이제 뜨뜨랑 이번엔 같이 해야지 막 이렇게 얘기하니까 그게 너무 고맙긴 한데 그래가지고 저도 한번 솔랭 열심히 해봤거든요.
MK채널님 별풍선 8개 감사합니다.
지금 하면은 너무 고통이야. 민규씨도 이제 나랑 이제 추억 남기자고 하는 건데 이렇게 개고통 받으면은 서로 이제 재밌게 또 게임 못할 수도 있으니까 민교씨 응원해주겠습니다, 여러분들. 대신 우승해야 돼! 알겠지?
형 마지막 춤을 춰줘. 뜨교 너무 보고 싶다. 마지막 유튜브는 민교씨랑 우승컵 들어올리는 영상이었으면 좋겠다. 군대 가면 생활관에서 뜨교 라스트 댄스 포기한 거 후회한다.
I remember everything and how careless we could be, and how careless we could be, and how careless we could be.
And how careless we could.